어, 우도기, 그 다음에 밴뎁, 그 다음에 단소, 그 다음에 스펜스, 그 다음에 비수마, 그 다음에 사르, 그 다음에 어, 우드베르, 그 다음에 에릭센, 그 다음에 존슨, 그 다음에 텔, 그렇게 될 것 같고, 아, 이번에는 저번에 겨우 이겨서 한 이 대 일 아니면 일 대 영 그렇게 될 것 같네요. 그러면 여기까지 하울이었습니다. 그리고 어, 맨시티 전 때문에 소니는 좀 쉬고 한 후반에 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 여기까지 하울이었습니다.